크리스천칼럼.
참으로 좋은 아침 애청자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상암동의 거룩한샘 성천교회 강석원 목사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태도가 인생을 바꾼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근대 철학의 아버지라고도 불리는 르네 데카르트는 17세기에 활약한 프랑스의 철학자이자 수학자로 그 유명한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라는 말을 남긴 인물입니다. 최고의 지성들은 끊임없이 생각하는 법을 배웁니다. 스스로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일과 인생을 장악할 수가 있습니다. 최고의 인재는 생각할 줄 아는가로 가리워집니다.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질문들을 고스란히 담아낸 책이 있습니다. 세계 수준의 명석함을 만드는 25가지 질문들을 정리하여 스스로 생각하고 답하면서 일과 인생을 장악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도록 안내하는 후쿠하라 마사히로저 김정환 역 하버드의 인생 수업 중에 나오는 구절들입니다. 인생은 10%의 사건과 그것을 대처하는 90%의 태도에 의해 좌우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똑같은 경험을 쌓았더라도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따라 가치와 의미, 영향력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노예에서 철학자가 된 에픽테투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사물로 인하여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는 관점, 생각의 틀, 방향, 태도 등으로 인해 고통을 받는다. 소금을 미역에 뿌리면 살아나지만 배추에 뿌리면 시들어 죽어버립니다. 똑같은 풀을 먹어도 소는 우유를, 뱀은 독을 만들어 냅니다. 최고의 팀워크 문화로 유명한 미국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즈는 독특한 면접 철학이 있습니다. 면접 시 면접관들은 발표자가 아닌 자기 순서가 끝났거나 아직 발표 전에 후보자를 주시한다고 합니다. 그들 중 경청 태도가 안 좋은 사람부터 탈락시킨다고 합니다. 태도를 채용한다. 이것이 회사의 채용 철학입니다. 태도가 신실하지 않은 사람은 조직과 화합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태도로 결정합니다. 신앙인은 고난이 면제된 사람들이 아니라 고난을 맞는 태도가 다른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시편 119편 50절과 67절의 말씀입니다. 이제까지 저는 거룩한샘 성천교회 강석원 목사였습니다.